네, 오늘 다른 이름은 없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4장에 보면 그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사건이 3장에 있었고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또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뭐라고 그랬냐면 왜 너희가 이 일에 주목하느냐, 이것보다 더 놀라운 일이 있다고 그러면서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서 담대하게 선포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복음의 능력이 점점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복음 앞에 주목하게 됩니다. 그런 일이 계속 일어나니까 오늘 4장에 공회로 이 베드로와 요한을 불러들입니다. 1절에 보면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 복음을 전할 때죠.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하는 것을 싫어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나오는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은 말 그대로 그 교권을 장악하고 있는 기득권 세력입니다. 그러한 이 기득권 세력들이 어떠한 일을 했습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데 이들이 앞장서 그 일을 감행했죠. 그런데 자신들이 그 악행을 저질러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 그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했고 그 부활의 능력으로 이러한 일들을 우리가 행하고 있다. 그래서 부활의 소식을 전하니까 이 종교 지도자들, 성전 맡은 자, 제사장, 이 사두개인들 입장에서는 어떤 것이죠? 그들의 치부를 드러내는 것일 뿐만 아니라 그들의 그 모든 기득권을 완전히 공격당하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이것을 싫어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기들의 본질적인 모순을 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건드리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특별히 이 사두개인들은요, 하스몬이라고 하는 왕가의 후예들인데 이 사람들이 부활을 믿지 않았던 이유가 특별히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에 앞장선 것뿐만이 아니라 어떠한 일이 있었냐면 자신들의 선조들이 이미 그런 구원의 일들을 해냈고 자신들이 그 뒤를 이어서 그 일들을 할 수 있다라고 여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대단히 현세주의적인 그러한 그 지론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이 부활을 그냥 어떠한 이상적인 그러한 것으로 받아들였지 실제로 일어날 것이라고는 전혀 상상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부활을 거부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3절에 보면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고 이튿날까지 가두었다. 이것은 뭐 당시의 법에 날이 저문 이후로는 재판을 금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잡아들였는데 저녁이 되었으니까 다음날 아침까지 기다렸다는 것이고요. 4절에 보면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았고 남자의 수가 약 5천이나 되었더라. 그러니까 남자의 수만 이렇다면 어린아이와 또 여인들의 수를 더하면 훨씬 더 많은 숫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앞에 믿음을 갖게 되었다. 이렇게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5절이 이어지는데 5절 말씀 함께 보십시오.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기 보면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은 산헤드린 공의회 회원들입니다. 이 산헤드린 공의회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그 유대인들 최고의 법정기구, 의회 결정기관입니다. 그래서 71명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한 명이 대제사장이고 나머지는 바로 5절에 나오는 관리들, 장로들, 서기관들이 70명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약에서는 공회라고 이것들을 표현하죠. 그 공회에서 지금 베드로하고 요한을 출석하도록 이렇게 한 것입니다. 제가 이 이미지 하나를 이렇게 갖고 와봤는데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삥 둘러앉은 사람들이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들입니다. 그들은 약간 높은 의자에 있고 여기 가운데 보시면 자리가 이렇게 빈자리가 있죠. 거기에 이제 이 고소당한 자들을 불러다가 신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분위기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 기득권자들이 높은 의자에 앉아서 딱 밑을 쳐다보면서 말 그대로 너희들의 죄를 너희가 알렸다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냥 분위기 자체에 압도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그런데 이러한 데 바로 베드로와 요한이 끌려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이렇게 묻는 것이죠. 6절에 보시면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였다 기록합니다. 이 대제사장 안나스는요, 가야바가 현재 제사장인데 가야바의 장인입니다. 그리고 이 요한은 가야바의 또 아들이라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외할아버지, 아버지, 아들, 뭐 이 제사장 그룹이 다 참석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무엇이죠? 1절에도 이야기한 것처럼 제사장들, 성전 맡은 자, 사두개인들, 그리고 이 유대인의 최고 의결기관인 산헤드린 공의회 회원들, 그리고 대제사장 그룹이 모여서 무엇을 하고 있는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핍박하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거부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 것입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하나님을 가장 뜨겁게 사랑하고 율법을 붙잡고 살아간다고 하는 이 아주 대표적인 그룹이 함께 똘똘 뭉쳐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거부할 뿐만 아니라 그 부활의 소식, 복음의 소식을 전하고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이렇게 불러다 놓고 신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뭐라고 신문하냐면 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여기에는 이들의 목적이 담겨 있습니다. 이 질문을 하는 이유는요, 마치 그 율법사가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질문했던 것처럼 이렇게 대답해도 올무에 걸리게 하고 저렇게 대답해도 올무에 걸리게 하기 위한 질문인데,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습니다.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느냐? 그런데 뭐라고 그랬죠? 그 전에 보면 2절에 보십시오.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와 요한과 제자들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있다, 죽은 자의 첫 열매가 되셔서 이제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보장되었다, 이렇게 가르치고 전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의 질문을 하면 어떻게 대답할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아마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처형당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 자칭 그리스도의 왕이라, 그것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의 부활을 전하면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다 그러면 예수님이 신성 모독죄에 의해서 십자가 처형을 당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것을 행하는 것도 신성 모독에 걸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질문은 결국은 이 베드로와 요한이 도망갈 수 없게끔 질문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한다고 해도 신성 모독죄에 걸리는 것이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다고 해도 신성 모독죄에 걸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죄에 해당된다고 그들은 법정에서 이렇게 의결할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런데 아까 제가 이미지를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 공의회 회원들, 그 당시 사회의 그 기득권자들, 높은 의자에 앉아서 죄인들을 세워놓고 공격하는 그 엄한 분위기에서 주눅들만도 한데 어떻게 대답하냐면요. 요 말씀은 이런 것입니다. 이들이 자신들이 맹인인데 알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15장 14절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냥 두라. 그들은 맹인이 되어 맹인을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이 종교 지도자들, 산헤드린 공회 회원들, 대제사장 그룹이 다 결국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결국은 맹인이에요. 그런데 맹인이 지금 이렇게 맹인을 인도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9장 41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차라리 모른다고 그러면 가르칠 수 있는데 지금 이 그룹들은 어떤 그룹이에요? 자기들이 너무나 하나님을 잘 안다고 그렇게 자부하는데 결국은 뭐예요? 하나님을 거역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장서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을 뿐만 아니라 이제 그 부활의 능력을 힘입은 제자들의 가르침과 전함을 막아서고 있는 것이죠. 자, 8절부터 이어지는 말씀인데요. 베드로가 전혀 주눅이 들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8절에 나오는데 바로 성령이 충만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말하자면 산헤드린 공의회 회원들아, 여기 모여있는 너희들 다 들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고발된 피고소인의 모습이 전혀 아니죠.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이 구절의 이 대답도요, 이 종교 지도자들을 비롯한 산헤드린 공회의 이 모든 기득권자들을 향해서 공격하는 것입니다. 착한 일이라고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자를 예수의 이름으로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어떠한 변화가 있었습니까? 걷지 못했던 자가 걷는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는 성전 미문에 있다가 성전 안으로 뛰어들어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것을 다 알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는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만일 병자에게 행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행한 이 착한 일에 대하여 너희가 묻는 것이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런데 왜 이렇게 묻냐면요, 이들은요, 이 나면서부터 하나님의 저주 아래 놓여 있다 사람들에게 비난받고 사람 취급 당하지 못하고 그 엄혹하고 그 고난의 세월을 살아왔던 그 병자가 고침을 받았다는 것에 대해서 전혀 공감하지 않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그런데 그 일을 무슨 일이라고 지금 표현합니까? 착한 일이라고 분명히 표현합니다. 이 착한 일에 대해서 너희가 질문하는 것이냐? 그런데 너희는 이 일의 진정한 의미를 모른 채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지금 이 공의회 회원들을 비롯한 이 그룹들은요, 뭘 묻고 있냐면요, 누구의 권세로 너희가 이것을 행했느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누구의 이름으로 행했냐를 말하기 전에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 그걸 묻는 것이냐. 이것은 대단히 선한 일이었다. 이것을 먼저 전제하는 것이죠. 너희들은 이 일이 선한 일이었다는 것. 결국은 이 선한 건 뭐예요? 하나님께 속했던 것이죠. 하나님께 속한 선한 일에 대해서 묻는 것이냐? 이렇게 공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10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너희가 죄인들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가 사망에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계신 천부 하나님께서 하늘 아버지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능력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었고 너희 앞에 서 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일이 누구로부터 비롯된 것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하늘 아버지이신 하나님의 합작품이었다. 더 할 말이 있느냐? 이렇게 묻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너무나 선한 일이었다. 병자가 고침을 받는 것, 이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9절의 질문에 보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묻는 것이냐. 여러분, 구원받는 것은 너무나 놀라운 축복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그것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어요. 그저 공격하기에 급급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기가 막힌 말씀을 인용합니다. 11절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여러분, 여기 모여있는 이 공의회 회원들을 비롯한 이 지도자들은요, 구약의 율법에 정통한 자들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이 옷에다가 말씀을 이렇게 술을 달아가지고 계속 다니면서 암송하고 암송하고 암송할 정도로. 그래서 아이들이 몇 살만 되면 유대인들은요, 지금도 모세오경을 달달달 외운다고 그래요. 그만큼 말씀을 사랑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말씀을 이 사람들이 잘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잘 알았겠죠. 그래서 지금 베드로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바로 시편 118편의 이 말씀을 인용하는 것입니다. 시편 118편의 유명한 이 말씀인데요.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함이로다. 건축자들이 이것이 필요 없다고 버려버렸는데 그 버려진 돌이 집을 딱 세우는 기둥과 같은 모퉁이 돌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 모퉁이 돌은 뭐예요? 이 가로와 세로를 연결하는 것이죠. 양쪽의 방향에서 딱 모였을 때 하나의 구심점이 필요한데 그 구심점의 돌이 되는 것이 바로 모퉁이 돌입니다. 예수가 그렇다는 거예요. 너희들은 십자가에서 처형함으로 인해서 예수를 완전히 죽여버렸지만 그렇게 죽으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예수를 살리셔서 모퉁이 돌, 기둥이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새로운 척도가 되게 하셨고 생명의 시작이 되게 하신 것이 바로 이 일이다. 우리의 눈에는 이것이 기이할 뿐이다. 이렇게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을 지금 베드로가 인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1장 14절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오매 고쳐주십니다. 여러분, 왜 고쳐주십니까? 예수님이 오셨다는 증거를 드러내기 위함도 있고, 예수님께서는 긍휼의 마음이 가득 차 넘치시기 때문에 맹인과 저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을 고쳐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사야 61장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좀 읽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메시아가 오게 될 때 어떠한 일이 벌어질 것인지에 대해서 이미 예언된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오셨고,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는 이 일을 통해서 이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앉은 자가 일어나게 되었고, 영적으로 눈멀었던 그가 영적인 눈을 뜨고 미문에 앉아 있는 것으로 만족하며 살았던 구걸하던 인생이 이제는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하나님을 향해 두 손을 들고 찬양할 수 있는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놀라운 변화들 앞에 그들은 예수의 오심에 대해서 주목했어야 하는데 그것을 가로막고 있는 것이죠. 누가복음 4장 18절과 19절이 바로 예수님이 직접 이 이사야서 말씀을 인용하신 대목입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심이라. 이 모든 일들이 결국은 뭐예요? 아까 9절에서 반문했던 것처럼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 예수님이 오심을 통해서 성령이 임하고 그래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해지고 그래서 눌린 자가 자유롭게 되고 눈먼 자가 보게 되고 일어나지 못했던 자가 일어나 서게 되고 걷게 되고 뛰게 되는 이 놀라운 기적은 결국 하나님께 속한 선한 일이고 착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 너희들의 삶 가운데 이루어졌는데 너희들은 도대체 무엇을 공격하기 위해서 나를 이 자리에 세웠는가? 지금 베드로는 그들을 향해 오히려 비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죄인이고 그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셔서 그 부활의 생명의 능력을 우리는 힘입었고 그 이름을 전파하는 순간 이 앉은뱅이가 일어나 걷게 된 것이다. 그리고 이것은 육신의 고침뿐만이 아니라 영적인 새로운 생명의 은혜를 입게 된 구원의 놀라운 은혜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2절의 말씀으로 이어지죠. 너무나 유명한 구절이고 제가 아주 좋아하는 구절입니다. 많은 종교가 있습니다. 세상에 많은 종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 나름대로 다 자기들의 종교 안에 구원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누군가는 또 나에게도 구원이 있고 너에게도 구원이 있다. 우리 서로 그렇게 인정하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에 전혀 동의할 수 없는 이 귀한 구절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 온 천지의 사람에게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 예수 말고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 오직 예수만 우리에게 구원자가 되시고 생명이 되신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언제나 감히 말씀드리는 것이죠. 마리아도 아니고 부처도 아니고 다 아닙니다. 오직 예수의 이름 안에 생명이 있고 오직 예수의 이름만 구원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다른 이름은 없습니다. 우리는 다른 데를 기웃기웃 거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너무나 잘 알려진 말씀이기 때문에 더 묵상하고 기도했습니다. 우리는 익히 알고 있고 내 다른 이름이 없다는 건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결과적으로 다른 이름이 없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물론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고 베드로가 고백하고 선포하는 것처럼 예수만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예수만이 우리의 참 소망이 되시고 예수만이 우리의 참 진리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은 또 결국은 우리가 생명을 걸고 나아가야 할 이름이 오직 예수이고, 우리가 가치를 두고 살아야 할 이름이 오직 예수이고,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 높여야 할 유일한 이름이 오직 예수이고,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드려도 아깝지 않을 오직 유일한 이름은 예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이름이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드려도 아깝지 않고 우리가 정말 가치를 두고 살아야 할 그 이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제가 어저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찬양이 떠올랐습니다. 예수 그 이름에라는 찬양인데요. 내가 예수 그 이름에 내 삶을 걸었네. 내가 예수 그 이름에 생명을 걸었네. 내가 예수 그 이름에 죽음을 걸었네. 내가 예수 그 이름에 영생을 걸었네. 잠자는 영혼아 깨어라. 앉아있는 영혼아 일어나라. 이제 깰 때라 일어날 때라. 빛을 발하라. 외치어라. 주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요. 주는 오직 한 분 만유의 주요. 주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요. 유일하신 그리스도라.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구원자의 이름이 오직 예수께만 있다는 것은요, 정말 우리가 무엇을 붙잡고 살아가야 하는지가 분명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것에 집중해서 살아야 하는지가 정해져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의 생명을, 여러분의 온 열정을 오직 예수의 이름에 걸고 사는 믿음의 축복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